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정품 모나미 153 S펜과 별다섯 펜촉 세트, 민트 색상으로 만나요. 섬세한 터치와 뛰어난 필기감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28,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필기감을 선사하는 아이앤지마켓 터치펜. 2개 세트로 더욱 실속 있게 만나보세요. 21,500원으로 획득 가능한 매끄러운 터치 경험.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모나미 153 S펜. 세련된 실버 디자인으로 더욱 멋진 필기 경험을 선사합니다. 뛰어난 성능과 그립감으로 필기, 드로잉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26,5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창의력을 꽃피우는 S펜 크리에이터 에디션 화이트. 삼성전자 S펜으로 85,360원에 당신의 아이디어를 멋지게 펼쳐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을 더욱 스마트하게 다크블랙 S펜으로 필기, 드로잉을 즐겨보세요. 44% 할인된 13,900원에 득템하세요. 25,000원 가치의 S펜을.